안녕하세요. 지난번 일 회차 겨울바다 십 초 재생 뒤 다음 이 회차 채색입니다. 눈오는 강릉 동해바다입니다. 일 회차 덧칠 이후 많은 격려로 열심히 작업했습니다. 제 그림을 누군가는 보며 잠시라도 마음의 평안과 함께 추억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좋은 글 들려드립니다. 인생 권태기를 무사히 지나고 싶은 사람들에게 라는 강연을 우연히 보게 되었어요. 누구나 살면서 적어도 한 번쯤은 겪게 될 시간이죠. 모두가 가지고 있는 고민들이 각양각색이지만 잠시 모든 생각, 잡념을 내려놓고 자기만의 시간을 가져보시길 권합니다. 지금 존재하며 숨쉬고 있는 이 순간에 감사하며 누구나 있을 그 시기를 지날 삼공사공에게 제이의 인생을 맞이하기 전에 준비해야 할 다섯 가지를 들려드립니다. 일. 새로운 분야를 공부하기. 육십 이후로 맞이하는 은퇴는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다. 나의 인생 이막을 위해서 도전하지 못했던 분야에 뛰어들어 미처 몰랐던 나의 역량을 발견해보자. 이. 금전적 울타리를 만들기. 훗날 기본적인 생활에 어려움 없이 유지될 수 있도록 나를 지킬 금전적인 울타리를 만들어 가야 한다. 그 방법은 저축, 보험, 투자 등등 자신에게 맞는 걸로 선택해보자.
삼. 제대로 쉬는 법 터득하기. 앞만 보고 달리기만 하면 지치고 힘든 순간이 왔을 때 잠시 멈추고 나를 돌보는 방법을 알기 어렵다. 지금부터라도 다양한 방법의 나만의 휴식법을 만들어 보자. 사. 체력을 쌓아두기. 체력은 마치 저축과도 같다. 미리 당겨서 써버리면 훗날 나이가 들었을 때 체력은 바닥나버린다. 지금부터라도 소소한 운동을 통해 조금씩 체력을 비축해 두어야 한다. 오. 마음을 비우는 연습하기. 품격 있고 우아하게 나이 들기 위해서는 더 가지고 싶은 욕심과 욕망, 관계에 의존하는 마음 등을 하나씩 내려놓아야 한다. 아이러니하게도 뭔가를 더 가졌을 때가 아니라 비워나갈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. 우아하고 품격 있게 나이 든다는 건 마음처럼 쉽지 않은 일임에도 차분히 내 삶에 집중하고 계속해서 좋은 사람이 되고자 할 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이다. 나이가 들어간다는 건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. 나이보다 젊게 살아갈 수 있는 건 끝없이 도전하며 실천하는 것입니다. 당신이 꿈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것은 단 하나, 용기입니다. 세상을 바꾼 사람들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의 차이도 단 하나 용기입니다.
모두가 안 될 거라고 했던 도전을 해서 성공한 사람들은 발자취를 남겼고 용기 없이 행동도 못한 사람들에겐 후회만 남았습니다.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당신이 멋지게 나이 들기 위해 남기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?